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라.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가장 큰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반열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집의 땅에 있는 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어, 인간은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은 티끌과 같고 또 그 속에서 너무나 하찮고 덧없는 그러한 존재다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심리학자들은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서 이 실존적인 딜레마에 대한 두 가지의 방어책을 늘 갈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이 우주적 관점에서 볼 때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스스로 방어책을 마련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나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진 존재에 의해서 죽을 수 있는, 내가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위험으로부터 나 자신을 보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한낱 먼지에 불과한 내가 한 개인으로서 그래도 가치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즉 정말 우주적 관점에서 볼 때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스스로 안전하고 싶은 그러한 모습이 있고, 또한 그래도 내가 가치 있는 존재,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그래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그래도 좀 존귀한 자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궁극적인 실존의 목표는 위험으로부터의 보호와 또 가치 있는 존재의 확신, 이 두 가지 기본적인 동기를 충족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압살롬의 이러한 실존적인 동기를 건드리시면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시고 화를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이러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히도벨의 계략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 아히도벨의 계략은 누가 봐도 좋은 계략이었습니다. 일 절에 보십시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아히도벨은 만 이천 명의 특공대를 조직해서 빠르게 다윗을 추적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습을 통해서 다윗만 죽이면 큰 전쟁이 아니고도 반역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이 계략은 압살롬과 모든 장로들이 옳게 여길 정도로 탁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후새를 통해서 이 계략을 물리치세요. 팔 절에서 구 절에 보십시오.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후새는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압살롬의 두려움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후새를 통해서 압살롬에게 그 두려움을 주었을까요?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은 근원적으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인간은 절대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아주 뭐 티끌과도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아무리 큰 힘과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윗에 대한 압살롬의 반역은 사실 거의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는 내가 지금 어떤 실수만 하지 않으면, 큰 변수만 있지 않으면 나는 왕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혹시라도 변수가 생기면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후새의 말 속에 그 변수가 느껴졌던 것입니다. 십 절에 보십시오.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만약에 추적을 하다가 그들에게 패배를 하게 되면 다윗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고 그와 함께하는 용사들도 아주 용맹한 사람들이니 그들에게 패배를 하게 되면 당신의 용사들이 낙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에 따라서 낙심을 하게 되면서 이 반역이 실패할 것입니다. 라는 그런 후새의 이야기 속에서 압살롬은 두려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후새를 통해서 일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압살롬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주고 결국 다윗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요, 사실 이 두려움은 성도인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믿음으로 삶을 바라보지 못하면 동일하게 이 두려움은 엄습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두려움에 휩싸입니까? 믿음이 연약해졌을 때, 하나님이 내 시선에서 멀어졌을 때 두려움은 더 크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정말 절망적이고 또 무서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선명하게 바라보게 되고 믿음으로 굳게 서 있을 때는요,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이렇게 온전히 바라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두려움에서 벗어나며 극복하며 오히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찾고 또 말씀의 자리를 찾으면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두려움들을 다 떨쳐내고 담대함으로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십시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후새가 압살롬에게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는데 이때 보니까요, 이미지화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또 십 절에 보시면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또 십일 절에 보니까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이렇게 말하면서 압살롬의 상상력을 지금 자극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지금 이 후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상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모이는 그런 상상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함께 싸우면서 다윗을 다 물리치는, 다윗의 세력을 몰아내는 그런 승리하는 상상을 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엄청난 수로 모여서 십이 절과 십삼 절의 후새의 말처럼 이슬이 땅을 덮는 것처럼 다윗을 치고 심지어 성에 있다 할지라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마음은 가득 채워졌을 겁니다. 압살롬은 이 후새의 의견을 들으면서 자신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자기 스스로와 가치 있는 존재처럼, 그렇게 존귀한 자처럼 그렇게 스스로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후새를 통해서 압살롬의 내면 안에 있는 허영심을 또한 자극합니다. 압살롬은 오랜 시간 반역을 준비했습니다. 오랜 시간 반역을 준비한 만큼 그에게는 욕망이 더 커졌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내가 반드시 아버지 다윗 왕을 몰아내고 왕이 되리라, 이러한 욕망으로 가득 찼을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치 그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아버지를 몰아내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죽이고 그의 용사들을 다 없애면 뭐 누구도 말할 것 없는 왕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서 모이고 자신이 친히 그 앞에 서서 전장을 이끌면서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또 자기가 실제적으로 왕이 되는 그런 상상들을 하면서 아마 마음이 흐뭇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압살롬의 허영심을 이용해서 그를 무너뜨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이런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성 안에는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존재를 인정받기 위한 그 마음은요, 우리 내면에 누구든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그마한 허영심이라도 우리의 내면을 자극하며 들어올 때에 압살롬처럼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내 안에 있는 모든 허영심과 내 안에 있는 모든 교만들을 철저하게 경계하고 물리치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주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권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아래 우리가 순종하며 그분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복된 모습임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는 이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내 안에 있는 허영심과 교만들을 다시금 점검하고 다 몰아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압살롬이 지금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이제 다윗은 끝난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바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십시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일은 하나님이 작정하셔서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책략을 따르지 않고 후새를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다윗 편에 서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서 압살롬의 그 두려움과 허영심을 이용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내면 속에 잠재되어 있던 그 두려움과 허영심을 자극시켜서 그를 흔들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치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은 모든 것을 역전시키십니다. 이 역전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삶에서 악인의 계략에 상처를 받고 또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세력의 공격에 의하여서 실망하고 또 때때로 넘어지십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언제나 우리 편에 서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 역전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두려움과 허영심에 흔들리는 모습이 아니라 역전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도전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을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